희망을 창조하는 자가 되려면은 어, 사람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기, 고난의 시기일수록 어, 우리는 사람의 말을 듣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한다. 역사가 어려워지고 이 시대가 어려워지면 제일 빨리 돌아다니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어, 유언비어입니다. 유언비어. 불길한 유언비어가 사람들 사이에 퍼져갑니다. 큰일 났다. <laughs> 이런 때는 달러를, 달러로 모든 걸 바꿔 놓아야 돼. 빨리 미국으로 보따리 싸서 가자. 뭐 이런 근거 없는 불길한 소식들이 입에서 입으로 어, 퍼지게 됩니다. 그래서 최근만 해도 금값이 오른다 그래서 뭐 금을 사두기도 하고 그랬는데 요즘에 또 많이 떨어진다고 그래요. 달러의 경우도 지금 굉장히 많이 떨어졌고, 어, 미국으로 보따리 싸서 도망가자. 그거 쉬운 이야기가 아닙니다. <laughs> 예전에, 예전에 한 이십 년, 삼십 년 전에는 이제 그게 가능했지만, 에, 요즘에 이제 그런 말도 쉽지 않은 건데, 구약성경 예레미야 삼십이 장에 보면은 그 예레미야의 그 조카 하나멜이라는 사람이 감옥에 갇혀 있는 그 예레미야를 찾아와 가지고 밭을 사달라고 그래요. 그때 당시에 이제, 어, 전국이 어수선하고 이제 막 전쟁이 나가지고 나라가 망하느니 흥하느니 막 이런 상황인데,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밭을 사기로 결정한 예레미야입니다. 전쟁이 터질 것과 같은 이런 어두운 때에 밭을 사기로 결정한 이 예레미야, 예레미야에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뭐라고 말했을 것 같아요? 저 사람 돌았나 봐. <laughs> 하나님의 말씀 전한다고 선지자라고, 어, 하나님의 말씀을 떠들고 다니다가 감옥에 갇히더니만 저 사람 머리가 돌았나 보네. 정신이 이상한 사람이 아닌가. 이렇게 사람들이 아마 손가락질을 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손가락질에도 불구하고 밭을 사는 것이, 예, 손해였음에도 불구하고 이 경제적인 손해를 감수하고서 밭을 사기로, 어, 결정했다는 거예요. 밭을 사기로 결정했다. 그 이유가 어디 있었을까요? 그것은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다. 예레미야 삼십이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가 가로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였으니라, 임하였느니라 이르시기를. 성경에 보니까 뭐 모든 사실이 다 나와 있네. 예레미야에게 뭐가 임했다고 그랬나요? 무엇이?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다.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말씀을 사모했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있었습니다. 예레미야는 사람들이 말해주는 소리나 뉴스, 유언비어보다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귀를 기울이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서 삼십이 장 칠 절에 보면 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보라, 내 숙부 살룸의 아들 하나멜이 내게 와서 말하기를 너는 아나돗에 있는 내 밭을 사라. 이 기업을 물을 권리가 내게 있느니라 하리라. 하나님이, 아, 성경에 보니까 다 나와 있네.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어, 이런 예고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말씀을 듣게 됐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을 통해서 듣게 됩니다. 계속해서 그 팔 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같이 나의 숙부의 아들 하나멜이 시위대 뜰 안 내게로 와서 이르되 청하노니 너는 베냐민 땅 아나돗에 있는 나의 밭을 사라. 기업의 상속권이 내게 있고 물을 권리가 내게 있으니 너를 위하여 사라 하는지라. 내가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인 줄 알았으므로. 예레미야가 사람의 말을 들었지만 사람의 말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 그러면은 갑자기 에, 잠을 자고 있다가 꿈속에서 하나님이 나타나가지고 음성을 들려준다고 그러는데 간증, 간, 간증 집회 같은 데 가보면 그런 얘기 많이 하죠. 내가 조용히 방 안에 앉아 있었는데 갑자기 정신이 혼미해지더니 하얀 옷을 입은 주님이 나타나서 나에게 말씀을 하셨다. 빛 가운데서 뭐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에, 간증 집회에서 하는 그 간증의 내용은 어, 신뢰할 만한 것이 많이 없고 신뢰할 것이 없고 어떻게 보면 또 신학적으로 위험한 이야기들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여기 지금 예레미야 삼십이 장에 보면 다 써 있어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뜻을 전해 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 내가 오늘 어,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어떤 메시지를 들었는데 그 사람을 통해서 전달되는 그 말을 통해서 내가 깨달음을 받고 은혜를 받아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었다. 아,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성경에 보면 이 예레미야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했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듣고자 했고, 그래서 드디어 그 말씀을 듣게 된 거죠. 그러니까 오늘 이 메시지 들으시는 분들 가운데서도 어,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그런 어, 마음의 열정이 있는 분은 이, 이 메시지를 들으면서 어, 정말 하나님이 은혜 가운데서 나에게 주님의 음성을 들려주시는구나, 이런 깨달음을 가, 갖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독교 진리, 성경 진리라고 하는 것은 어떤 그런 교양 시간이 아니에요. 어, 취미로 그냥 어, 착하게 살고자 그 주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겠다. 이 정도로 끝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착하게 선하게 사는 것으로, 어, 법과 도덕을 잘 지키, 지키면서 사는 것으로 착각하시는 분이 많이 있습니다. 신앙생활, 믿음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착하게 선하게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는 거예요. 예수. 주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데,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다 이해가 되고, 어, 여러분들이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까? 내가 내 자신이 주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면 세상이 먼저 반대를 해. 내, 내 주변에 나, 나의 내, 내 바로 곁에 있는 사람이 방해를 한단 말이야. 하지 말라고. <laughs> 예수님이 동정녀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태어났다. 그 사실을 어떻게 믿을 수 있겠어요? 야, 과학적으로 그 어떻게 맞지, 상식적으로 맞지도 않는 얘기 아니냐. 그러면서 어, 나에게 비난을 하게 될 거예요. 예수님이 동정녀, 처녀, 처녀의 몸을 통해서 어, 관계를, 성관계를 맺지 않, 않고 않은 그 깨끗한 순수한 처녀의 몸으로 예수님이 탄생을 했다. 이게 기독교 진리란 말이에요. 이거는 바꿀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그 얘기, 얘기를 믿어야 되는데, 어, 그 얘기를 내 주변에 있는 가까운 사람들에게, 내 친척들에게 얘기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그 말을 믿는지. 반대할 거란 말이에요. 야, 믿지 마라. 그 거짓말이다. 그러면서 구원을 받으려면 주 예수를 믿어야 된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내 가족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을 받는 건데 세상에서는 그 용납이 안 되지. 야, 어떻게 구원받는데 예수님만 믿냐. 세상에 사람이 뭐 예수님밖에 없냐. 세상에 신이 예수님밖에 없냐. 이러면서 반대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세상에서 교회를 향해서 비난의 손을 손가락질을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그거예요. 어, 독선적이라는 거죠. 이 기독교와 성경이 독선적이다. 어떻게 예수를 믿어서 예수만을 믿고 구원을 받느냐는 거예요. 근데 어, 예수님만을 통해서 구원의, 어, 구원의 길을 갈 수 있다. 이거는 기독교의 절대적인 진리란 말이에요. 이거는 양보하거나 타협을 할 수가 없는 건데 거기에 대해서 세상이 도전을 하는 거죠. 야, 양보해. 예? 예수님뿐만이 아니라 구원의 길은 여러 가지가 있다. 요즘같이 다양화된 사회에서 뭐 성경만을 믿느냐, 성경 이외에도 좋은 책이 많이 있고 예수 이외에도 믿을 만한 사람이 많이 있는데 양보 좀 하지. 그러니까 사람의 말을 믿고 인생을 살아가면은 믿음 생활하기가 쉽지 않은 거죠. 하나님의 말씀만 믿어야 되는 것이고, 믿음 생활, 이 신앙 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취미 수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선하게 착하게 살고자 예수를 믿는 게 아니에요. 주 예수님만을 믿고 내가 구원을 받는다는 거죠. 구원을 받는다.
자, 오늘 여기 예레미야서 삼십이 장 여러분 결사적으로 한번 읽어보세요. 어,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면 거기서 여러분들이 깨달음을 얻고 여러분의 믿음이 한 차원 높은 차원으로 가치 있게 에, 업그레이드가 될 수가 있는데, 예레미야, 여기 지금 오늘 주인공이 예레미야인데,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한 사람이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듣고자 애쓴 거예요. 자, 오늘 이 메시지 들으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laughs> 뭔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귀를 기울이고자 이렇게 노력하다 보니까 이 메시지를 듣게 됐는데, 자, 이 메시지 들으신 여러분들 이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고 이 말씀을 통해서 능력을 받아서 이 시대의 사람들과 전혀 다른 창조적인 행동을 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예레미야 삼십이 장에 나오는 그 예레미야의 태도, 자기 그 조카가 찾아와서, 어, 조카가 찾아와서, 어, 밭을 사라고 했는데, 조국이 망하고, 망하는 그, 어, 아주 위기 가운데서 밭을 산다는 것은 어리석은 행동임에도 불구하고 성경에 나와 있는 대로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메시지대로 창조적인 행동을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레미야의 믿음에서부터 시작이 된 것입니다. 믿음, 믿음. 그런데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또 어디서부터 시작이 됐냐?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출발한 거죠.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이렇게 분명히 우리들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 생활을 하는데 성경 말씀을 읽지 않는다, 성경 말씀을 듣지 않는다. 이거 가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 사람의 믿음이 제대로 된 사람이냐 아니냐, 그걸 보려면은 성경 말씀을 얼마나 관심 있게 듣느냐, 거기에 있고, 또 사람의, 사람의 생각대로 말을 하느냐, 하나님의 생각을, 하나님의 뜻을 이야기하느냐, 그걸 보면 분명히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어떤 권위 있는 사람이 그 언론기관이나 책을 통해서 어떤 메시지를 전했다. 야, 그게 정말 맞는 말이구나, 진리구나. 그 생각이 부족한 사람들이에요. 그 따라가는 사람들은. 아니, 무슨 말씀이세요? 그분의 행적을 제가 잘 알아요. 제가 그분, 그분이 어떻게 살아왔는지 과정을 잘 알고 있습니다. 얼마나 그분이 착하고 선하게 살고 이웃을 많이 도왔는데요. 그분 말씀대로 해야죠. 그런 분도 아마 있을 것 같아요. 성경이 말씀하는 진리는 어, 사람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 어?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 어, 그게 중요하다는 거죠. 오늘의 주인공 그 예레미야의 그 행동은 믿음에서부터 시작이 된 것인데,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들려와서 미래에 대한 믿음을 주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어, 이런 창조적인 행동, 여기서 구체적으로 이제 밭을 사는 것을 말하는데, 어, 이런 창조적인 행동을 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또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하는 사람은 상식을 깨트리는 행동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상식을 깨트리는 행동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세상적으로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생각하고 행동하는 대로 어, 따라서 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런 사람들, 선지자 예레미야와 같은 사람이야말로 우리 시대에 희망을 낳을 수 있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힘들고 어려운 이 세상 인생길에서 어, 어떻게 믿음대로 살 수 있을까? 먼저 예레미야처럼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된다. 예레미야처럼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라. 그 사람들의, 세상 사람들의 그 잡다한 소리, 유언비어, 온갖 잡다한 소리, 그런 소리 들으면서 좌절해 하지 말고 실망해 하지 말고 어, 귀를 열어서 분별력을 가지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라. 들으라. 그리고 이렇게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를 주님께서 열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런 기도를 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메시지 들으신 여러분들, 말씀을 통해서 믿음의 행동을 하는 귀하고 복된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대합니다.